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위닝 경마 해설방송의 허찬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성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서필원입니다.
2018년 3월 25일 일요 경마 위닝 경마 해설방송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시작, 그 다음에 좋은 마무리까지 일요일날 끝을 잘 내도록 할게요. 준비된 자료들 바로 경마팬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경마와 부산 경마, 우선 서울 경마부터 1경주부터 시작에 들어갑니다. 1000m 곡 6등급 마필들 12두의 접전 구도부터 1경주가 시작이 됩니다. 자, 서필원 위원님의 조교 추천마.
예, 9번 한센 볼트입니다. 직전에 어느 정도 삼착되면서 가능성을 보였는데요. 상당히 그 마필 상태가 직전보다도 좀 올라왔고요. 이 마필이 이제 병합 훈련까지도 시키면서 상당히 근성을 보강했습니다. 자, 편성 자체가 뭐 뚜렷하게 그 상대마도 없는 이런 편성이기 때문에 9번 한센 볼트 철호의 입상 내지는 우승까지 기대할 수 있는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성훈.
안쪽에 있는 2번마 정글 비트인데요. 제가 지난번 경주 보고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당시에 인기마가 한방미소를 필두로 초인대보가 해달라 이렇게 팔렸던 상황인데요. 만약에 이게 이 정글 비트가 한국인 조교사, 우리나라 조교사였고 뭐 마주도 그렇고 이랬다면 과연 이 정도 배당이 나와줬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역시 사이먼 조교사, 외국인 조교사의 외국인 마주. 자, 내용 자체가 흘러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정도의 배당이 형성됐는데요. 우연히 입상이 아니라는 판단이고 말이 잘 만들어졌더랍니다. 자, 이번 새벽 조교 때 준비하는 과정 전혀 이상이 없는 만큼 2번 정글 비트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부산의 라이스, 서울의 사이먼, 이런 조교사도 조심해야 돼요. 그냥 백에서 때려버리니까 그냥. 10번 산토스입니다. 주행검사 이후에 실전 1300경주를 내보내는 애들은 뭔가 다음 차기 노림수를 기다리는 거예요. 1000m 안 내보내는 애들은. 예. 왜냐하면 거리에 대한 적응력을 먼저 뽑아보고 그 다음에 안 될 때 1000m를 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애들보다는 거리에서 먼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줄어든 거리에서는 10번 산토스가 유리해 보인다. 자, 이경주로 갑니다. 1200m 곡 6등급 마필들 11두의 접전 구도가 되겠고요. 성원이요.
10번 스마티블루 추천드릴 텐데요. 자, 이 서울 25조 전승규 조교사의 이 조교 패턴을 좀 보면요. 역시 부산에서 이 생활을 좀 오래 했기 때문에 그런 습성이 많이 배있더라고요. 데뷔전 당시 준비를 철저하게 나오는, 자, 지금 이 마필이 지금 데뷔전 치르는데요. 주행검사를 거듭하면서 지금 발걸음의 호전세, 그리고 자, 역시 신발에 대한 강한 승부의지를 확인한 25조 마방이기 때문에 이 마필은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서필원.
예, 7번 매니블레이드입니다. 일단 주행검사도 상당히 근성 그리고 잠재력을 보였던 마필이고요. 새벽 훈련 시에도 상당히 조기 완성도가 있는 이런 모습이에요. 데뷔전이지만은 마필이 상당히 유연하고 주폭도 나오고 탄력도 있는 모습이에요. 1200이지만 충분히 경쟁이 있는 마필 7번 매니블레이드입니다.
예, 데뷔전에서 <clears throat> 잘 뛰었습니다. 6번 행복스타. 끈끈하게 뛰었어요. 예, 중위권 전개하면서 마지막 채찍을 대면서도 끈끈하게 붙어오는 모습이 눈에 인상적이었기 때문에 6번 행복스타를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3경주로 넘어갑니다. 1300m 국 6등급 마필들 12대 접전 구도가 되겠고요. 성원이요.
9번 가나도라입니다. 이번 경주 1300m인데요. 뭐 센말 자체가 없는 편성이다라는 판단이고, 주기가 약간 길어진 건 뭐 큰 부상이 아니고요. 철가상 때문에 그런 부분이라는 점. 자, 그리고 1300이라는 거리인데요. 지난번 1700을 뛰면서 거리에 대한 근성을 확실하게 늘려놓은 마필입니다. 9번 가나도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서필원이.
예, 3번 동방지주입니다. 이 마필이 이제 조금 고개가 좀 들리는 이런 모습이라 이 코글러를 하면서 조교를 시키는데요. 마필이 주폭이라든가 이런 탄력 이런 모습은 상당히 완성도가 있어요. 다만 이제 이 고개가 좀 높다 보니까 모래에 대한 반응이 어떨까 이런 부분에서 좀 염려스럽지만은 기수가 조재호 기수고요. 안쪽에서 모래를만 피한다면은 뭐 동방지주도 충분히 경쟁력을 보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난번 편성이 센티메 뛴 건 아니에요, 사실. 그리고 그 전경주들도 보면 그렇고. 근데 일단 근성이 조금 늘은 것 같습니다. 이 8번 마이티 쿨을 두고 얘기하는 건데요. 안장도 안토니오의 안장이라면은 이 정도 편성에서는 경쟁력은 지니고 있다라고 평가를 내렸습니다. 자, 4경주 갑니다. 1300m고요. 국 5등급 마필들 12대 접전 구도가 되겠고, 마리수가 많은 경주고 전개도 빡빡하게 흘러갈 경주라고 판단이 됩니다. 서필원 의원님.
예, 이번 원더풀 잭팟입니다. 이 마필이 이제 12월달 나오고 지금 공백 출주가 상당히 길어졌는데요. 새벽 훈련 시의 모습은 마필이 전혀 이상이 없다. 아주 강하게 놔줬고요. 걸음도 탄력적인 이런 모습이에요. 자, 기본 전력은 뭐 초인마, 신의 명령 이런 아주 사이즈 워낙 강한 상대들하고 대상경주까지 뛰면서요. 능력은 이미 검증된 마필이기 때문에 마필 상태만 이상 없다면 뭐 이 원더풀 잭팟 인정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성훈이.
승군전을 치르는 마필인데요. 9번 와일드 드래곤입니다.
원래 승군전 치르는 마필들의 이 능력 검증은 반드시 필요한 상황인데, 제가 지난번 이 와일드 드래곤이 앞에 나가서 전개하는 모습, 자, 그리고 과거에 와일드 드래곤이 따라가면서 보여줬던 근성, 자, 승군전에 지금 감량 조건 좋고요. 승군전이지만 최선을 다하겠다는 준비 과정입니다. 이동하 기수의 감량 9번 와일드 드래곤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이 12번 썬더마린이 사실 3월 3일 날 경주 때 제가 팁을 하나 드리면 3월 3일 날 뛰었던 애들은 기록이 다 잘 나왔어요. 1000m 뛴 애들도 그렇고 1200, 1300 뛴 애들도 그런데 기록을 떠나서 같이 뛰었던 애들이 뭐 약자들이 아니라는 게 판명이 났습니다. 브릴리언트라든지 그 다음에 이 제왕의 별이라든지, 물론 지금 외곽 게이트입니다만 그 당시도 외곽 게이트에서 중후미권에 전개를 했던 마필이에요. 제가 누누이 얘기합니다만 이 윤태혁 기수는 기승을 자주 못합니다. 이 체중 조절 때문에. 그래서 웬만큼 되는 말에 기승했을 때는 신경을 좀 써줘야 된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부산 1경주로 갈게요. 1000m고 국 5등급 마필들 7두가 뛰는 접전 구도입니다. 성원이.
네, 1번 이시대 영광인데요. 제가 이 마필을 이제 오문식 조교사한테 얘기를 좀 들어봤습니다. 자, 5세가 되면서 힘이 차기 시작했다. 말들이 이런 말들이 있어요. 늦힘이 차기 시작하면서 발걸음이 상승세를 보이는 마필들이 있는데 딱 이 시대 영광이 그런 케이스입니다. 자, 편성만 약하면 충분히 통하겠다라는 마방의 기대감인데요. 제가 편성을 봤더니 해볼만 하네요. 1번 이시대 영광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서필원님.
야, 6번 위닝입니다. 위닝이. 이 마필이 이제 상위군 3군 마필인 기프티드 선하고 병합시킨데 외측에서 상당히 그 발버둥이 좋은 이런 모습입니다. 자, 직전 부진했지만요. 오늘은 순발력을 상당히 보였고요. 단거리에서는 언제든지 경쟁력 있는 마필 6번 위닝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4번 리얼리원입니다. 강군대에서 1300 경주를 끌고 선두권 나서서 심소모를 다 한 이후에 바닥을 쓸어놨습니다. 그래놓고 지난번 경주 때 연습주행으로 갖다만 딱 됐는데 뭐 수순도 그렇고 강군된 마필이니만큼 기본기는 있다라고 저는 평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5군에서 경쟁력은 갖고 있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2018년 3월 25일 일요일 서울 5경주입니다. 거리 1000m 국 5등급 마필들 12대 접전 구도고 당근어창이 준비한 일요일 서울 메인 하이라이트 승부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지난주 일요일날 제가 총 4개의 승부를 가져갔습니다. 그 중에 서울 메인 승부 경주 완철 막권 적중했고 1차 승부 적중했고 그 다음에 부산에서 2개에서 부산 라스트 승부 경주까지 4개에서 3개 경주를 적중시켰고 메인까지 완벽하게 적중을 만들었어요. 이번 주 일요일도 그와 흡사하게 또는 그 이상으로 적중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자, 이번 5경주는 정확한 노림수를 갖고 들어가서 중배당 이상까지 한번 노려보는 경주로 잡아놨습니다.
자, 헛바람 부는 인기마를 도려낼 완벽한 그런 경주이기 때문에 중배당 마권에 한탕을 찍고 남들이 안 보는 복병 관리마를 엮어서 압축구도로 전승식 쇼도리 마권에 또다시 들어갑니다. 자, 중반장 서울 5경주의 상황 보고요. 부산은 6경주의 상황을 봅니다. 자, 요즘 잘 나가는 메인 승부 경주의 적중률 그대로 5경주에서도 꽂아내도록 하겠습니다.
경마판의 정보대장 성원입니다. 성원이 준비한 일요일 부산교차 메인 승부처는 부산 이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9마리 편성인데요. 제가 화요일날 부산에 내려가서 수요일날 부산 오전에 부산 경마장을 좀 돌아다니다가 수요일날 또 오후에 올라와서 다 이래저래 좀 바쁜 일정인데요. 자, 그런 일정을 소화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해주시는 분들께 정말 제대로 된 내용으로 제대로 된 한 구라를 남겨드리기 위함이라는 거 아실 거예요. 자, 이번 이경주를 분석하는 과정인데요. 저는 우선 그렇습니다. 출마가 뜨면요, 제가 접수한 내용들을 책에 먼저 다 정리를 해놔요. 자, 그리고 그동안 뛰었던 마필들에 대한 복귀 상황까지 딱 접수를 해놔요. 자, 그러면서 사전 인기도가 나오면 최종 마블을 결정 짓는데요. 자, 이번 경주는 보나마나 인기도는 제 생각대로 흘러갈 거고요. 자, 그 인기도 가운데 불안한 내용을 가진 마필들이 한 두세 마리가 몰려 있습니다. 배팅거리에서 완전히 걷어냅니다. 걷어내겠고, 마방의 내용을 갖고 제가 이 마필에 대한 내용을 좀 그동안에 좀 뛰어봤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충분히 가능하겠다라는 믿음이 가는 충마 있고요. 강하게 들을 노림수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부산 이경주인데요. 9마리 단촐한 편성이면 저는 충분히 먹을 게 있다라고 판단 들어요. 자, 부산 경마에 대한 내용, 성원과 함께 하셔야 되는 이유, 부산 이경주 현장 속보를 통해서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실전주교의 1인자 서필원입니다. 자, 3월 25일 서울 육경주 서필원의 메인 승부처입니다. 지난주에 제가 추천 경주를 8개 가져갔어요. 현장에서요. 토요일, 일요일. 자, 그 중에 7개를 적중했고요. 쌍식 62배에서부터 잘잘잘잘 그냥 뭐 적중했습니다. 워낙 뭐 폭발적인 적중을 했기 때문에 팬 여러분들 상당히 그 기쁜 마음으로 또 추천 경주뿐만 아니라 그 외에도 상당히 환수가 좋게 나오는 또 제가 추천한 마필들이 전부 쌍으로 들어오는 이런 아주 뭐 흔히 말하는 뭐 쾌거죠, 쾌거. 그게 꼭 뭐 축으로 팔린 마필이 아니에요. 3착, 4착, 뭐 2착, 5착 이렇게 팔린 말들을 제가 강하게 축을 놓고 찾는데요. 이게 다 쌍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만큼 요 근래 흐름 또 조교발도 먹기 때문에. 자, 서울 육경주. 자, 이 마필이 1000m 혼합 경주인데, 혼합 4등급 경주인데, 지금 인기 많은 1번 금은지호, 그리고 7번 뭐 럭셔리 해피, 9번 유하이타이, 이런 아주 국산마들이 인기를 끌고 있어요.
당연히 이제 그 국산마들이 선행 그 짧은 거리에서는 순발력으로 도전을 하고요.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지만 이 국산마끼리 들어오기에는 그 외산마들이 그래도 기본 사이즈나 걸음 능력에서는 외산마들이 어느 정도 앞서 있는 그것은 틀림이 없습니다. 그 격차가 많이 줄었습니다만은. 자, 그래서 이 경주가 국산마의 잔치가, 혼합경주인데 국산마의 잔치가 될 것이냐? 아, 저는 그렇게 안 봐요. 외산마 중에 이 꼭 한 마리가 여기서는 들어올 것이다. 그게 국산마에 붙여 때리느냐, 어디로 때리느냐, 이게 이제 현장에서 압축할 승부 부분인데요. 저는 이 국산마가 인기를 주도하고 있지만 외산마를 강하게, 이건 진짜 들어왔다. 아, 이 정도 조개, 이 정도 걸음발, 또 이 복귀 내용, 뭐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다 일치가 되기 때문에요. 자, 육경주는 배당이 그러니까 당연히 뭐 인기에 조금 밀려있기 때문에 배당이 나옵니다. 중배당으로 강하게 압축해서 때리는 승부처예요. 자, 서울 육경주. 자, 흐름 타고 있는 서필원 믿고요. 현장에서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부산 3경주로 넘어갈게요. 거리 1600m고 혼합 4등급 마필들 12두의 접전 구도가 되겠습니다. 자, 성훈이요.
외곽에 있는 마필인데요. 11번 달구란 마필을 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마필이 데뷔 전, 데뷔 이전 보여준 능력이 별게 없었는데요. 자, 이번 새벽 중에 때 분명히 확실한 변화를 좀 가져왔고, 지난주 일요일이었죠. 조성근 기수가 직접 호흡을 맞춰봤고, 그리고 마방에서 준비하는 과정인데 확실히 변해 있는 발걸음. 입상권까지 당장 뭐 때리기는 그렇지만 여러 가지 좀 승식 활용해볼 복병 마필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서필원님.
자, 3번 델마의 기적입니다. 델마의 기적. 이 마필이 상당히 그 타이트한 그 동반 훈련을 시키면서 근성을 보여가는데, 마필이 이 컨디션이 상승세, 조금 늦게 되는 그 혈통인지 상당히 그 걸음이 응제 살아나고 있어요. 앞으로 좀 더 뛰어줄 마필이고 신장사를 더 보일 수 있는 마필이 3번 델마의 기적이다. 이렇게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두 마리가 좀 걱정이 됩니다. 휘익은 감량이 걱정이 되고, 그 다음에 지난번에 아예 쳐다보지도 않았던 최강 파워풀은 생각보다 많이 뛰었기 때문에 걱정이 돼요. 7번, 9번 두 마리 다 걱정이 되는 마필들입니다. 7은 감량, 9는 생각보다 더 뛰었던 걸음.
자, 서울 7경주로 갈게요. 1800m 국 4등급 마필들 8대 접전 구도가 되겠습니다. 성원이.
7번 엘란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 마필은 확실한 기복을 보이는 패턴인데요. 자, 이 마필이 경주 뛰는 것만 봐도 어떤 상황인지가 정확히 나옵니다. 뭐 입상권을 차지할 때는 선두권 붙어서 갔다가 우승과 입상권을 차지하는 상황이고, 아예 저 바닥에 놓여있을 때는 졸전을 치러 놓습니다. 자, 이번 경주 편성을 딱 봤더니 이 마필이 앞에 붙어 갈 수 있는 편성을 만났습니다. 지금 준비하는 과정에 대한 부분인데요. 자, 마필이 센 능력을 가진 마필은 아니지만 충분하게 작전 수행 능력을 지닌 정도의 마필이다. 7번 엘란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서필원님.
네, 6번 마이드스웨이입니다. 직전 같이 뛰었던 레츠영천이 상당히 저는 강한 마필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마필이고요. 그 마필하고 큰 차이 없이 갖다 대는 이런 모습. 비록 승급전이지만은 상대들이 약하다는 부분. 자, 감량 이점, 뭐 조건이 상당히 좋습니다. 훈련 시에도 새벽 훈련 시에도 마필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6번 마이드스웨이 승급전이지만 인정을 하고 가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안쪽에 대승 비법이에요. 승군전에 방춘식 기수는 이 말을 타고 3착만 와야 되겠다는 신념이 굉장히 강하게 탔어요. 그거는 초반 중반 의지가 꺾였다는 얘기입니다. 그래놓고 갔다가 1, 2착을 보내놓고 쳤더라 이거죠. 3착을 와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지시를 승군에 적응만 하라고 그러든지 들었든지 하여튼간 걸음은 남아 있었다는 것이 포인트고요. 안장도 김동수로 바뀌었다.
자, 부산 교차 4경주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자, 부산 교차 4경주 부산의 메인 승부처입니다. 지난주에서는 제가 그 당시 배당말을 팔을 놓고 강력하게 좀 때리면서요. 그 170배를 놓쳤습니다. 배당에 배당이 엮여서 들어왔는데요. 그 전주에는 또 백만돌이라는 그 마필을, 이 말을 공개적으로 제가 이 말 놓고 하겠습니다. 그래놓고 후차권도 못 맞췄어요. 뭐가 이렇게 비껴갑니다. 자, 이번에 서울 4경주요. 뭐 더 말씀 안 드리겠어요. 어떤 식으로든 제가 적중을 위해서 때리겠다. 그렇다고 너절한 구멍수를 갖고 때리진 않겠습니다. 서필원의 양심, 그리고 뭐 배팅을 하는 입장에서 보면은 이 너절한 한 수도 안 되는 그 구멍수로 적중을 한다는 거는 말도 안 되죠. 그건 적중이 아니죠, 적중이. 자, 그래서 자, 배당이든 아니면 아예 999든 부산 교차 4경주 서필원이 작심하고 때리는 승부처입니다. 노릴마필이 한 3마리 나왔는데요. 어쨌든 배당이기 때문에 그 중에 어떤 걸 추구를 가느냐에서 승패가 갈리고요. 아니면 복병끼리 이렇게 들어와 준다면 상당히 재미난 이런 승부처입니다. 자, 부산 교차 4경주 더 설명 안 드리고요. 현장에서 적중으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8경주로 갑니다. 1800m 혼합 4등급 마필들 8두의 접전 구도가 되겠고요. 예, 서필원님.
예, 4번 금화포르테입니다. 용마필은 이제 문세영 기수가 이제 부상으로 못 나오니까 이제 빅트아로 태웠다는 건, 자, 이 금화포르테에 대한 그 아직 기대치를 상당히 마방에서 갖고 있다는 부분이고, 요번에는 상당히 그 간격이 순간이라 3등급 마필하고 병합시키는데 상당히 길게 그 나가주는, 직전보다 걸음이 늘어난, 신장폭이 늘어난 모습이에요. 자, 4번 금화포르테, 편성 자체 거리 1800이지만은 충분히 경쟁력을 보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성원님.
네, 8번 소박한 인생 추천 드릴 텐데요. 조한별 기수가 군대 갔다 와서 아마 지지난주 3월 11일 날 첫 승을 신고를 했습니다. 제가 그 주에 조한별 기수가 조교하는 모습을 보고, 야, 이번 주에 무조건 터지겠다. 제가 한 두 경주 앞에 조한별이를 놓고 때려서 씁쓸한 맛을 봤는데요. 자, 조한별이 이제는 첫 승도 했고요. 자, 이제 어느 정도 마필이 되는 마필의 기승을 하면서 조교하는 모습을 보니까 역시 준비가 잘 돼갑니다. 8번 소박한 인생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3전을 뛰면서 이렇다 할 모습을 못 보였어요. 근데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이 말은 이 단거리 마필이 아닌 거로 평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신영철 기수도 그래서 소박한 인생이 아닌 롱히터의 기승을 한 것 같아요. 롱히터는 지금 1800 경주에 나왔는데 이 말이 초속이 안 나와요. 이 말 자체가. 종속으로 붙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1800에서 이 롱히터가 과연 거리 적성이 어디냐 딱 맞아 떨어질 거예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나온 느낌이 굉장히 강한 말이 5번 롱히터다. 그래서 거리 적성 한번 보고 싶다. 이런 얘기를 했죠. 자, 부산 5경주로 갑니다. 1200m고요. 국 3등급 마필들 12의 접전 구도가 되겠는데요. 자, 이번 5경주는 성원의원 한 마리 먼저 얘기를 해봐요.
자, 우선 상당히 좀 고민스러운데요. 외곽이 9번 다이나믹 스타 인기마지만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보여준 전력도 그렇고요. 부담 용량이 올라갔지만 이 정도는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있고, 이 마필이 그 1월 초부터, 그러니까 올해 이 4세 나이가 되면서 힘이 부쩍 차오른 모습인데요. 자, 부담 중량 올라간 거, 상대들이 좀 강한 거, 하지만 마방의 의지나 기승하는 유현명 기수의 능력으로 저는 충분히 이겨낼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서필원 의원님.
네, 4번 태양의 신화입니다. 직전 걸음 변화도 보였고요. 마필 상태도 상당히 올라오면서 걸음이 늘어나는 이런 신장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4번 태양의 신화가 연속 연투를 기대해 볼 수 있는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번 끝판에오로를 얘기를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다이나믹 스타한테 깨졌는데요.
뭐 초반에 앞에 나가면서 중반에 굉장히 압박당했습니다. 압박당해서 힘소모가 많았기 때문에 마지막에 진 건데 이번에는 거리와 조건이 좋아졌어요. 조상범위로 감량도 돼 있고 그 다음에 전개는 역시 또 좋고 거리도 줄었고 2번 끝판에어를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마판의 정보대장 성원입니다. 성원이 준비한 일요일 서울 메인 승부처는 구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짱짱한 편성입니다. 12마리 편성이고요. 거리 1700m. 자, 이번 주 역시도 제가 1700m 거리를 메인 승부처로 들고 나왔는데요. 자, 이번 경주. 야, 정말 꼭 때려야 되는 마필이 있습니다. 자, 이번 경주 사전 인기도가 좀 분산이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뭐 부담 중량적인 측면, 그리고 그동안 보였던 기복, 그리고 최근 보였던 상승세, 뭐 이런 것들이 조합이 돼서 이번 경주는 상당한 난타전 양상인데요. 자, 제가 항상 경마할 때 이런 말씀 드립니다. 확실하게 믿고 때릴 충마만 있다면 그 경주는 배팅을 들어가도 되겠다. 이번 경주 성원에게는 확실한 믿음을 주는 충마가 있습니다. 내용으로 분석으로 정확히 잡아놓은 충마가 되겠고요. 자, 그리고 제대로 때려야 되는 노림수까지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 두 마리가 입상에 성공을 했을 때 우리는 한구라를 했다라는 충분한 믿음이 있습니다. 자, 이번 구경주 메인 승부처인데요. 성원의 느낌을 믿으십시오. 현장 속보를 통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요. 함께 동참하시면서 응원해 주신다면 분명히 한구라라는 선물로 안겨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2018년 3월 25일 일요일 부산 육경주입니다. 거리 1200 1등급 핸디캡 12대 접전구도 당근와 찬진의 강승분주간 일요일 부산 메인 하이라이트 승부경주가 되겠습니다. 요즘 제가 근간 거의 부산 메인 승부 경주를 97, 8%대 적중을 만들고 있어요. 지난주도 부산 육경주 인기 마필들 다 도려내고 중배당 막권의 상황을 냈는데, 그리고 근간 부산 경마는 거의 원툴 적중으로 메인 승부를 꽂아내고 있습니다. 그 여세를 몰아서 부산 육경주도 상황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 덜 부는 마필 복병 관리마를 이미 찍어놨습니다. 그래서 때릴 중배당 막권을 완벽하게 찾아냈기 때문에 상황을 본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에 승식 쇼더리까지 당연히 바람 부는 인기마 도려내고 전개상 상당히 어지럽게 흐를 공산이 커요. 그래서 능력으로 또 전개로 그 다음에 승부 의지로 제대로 된 압축구도로 부산 메인 승부를 제대로 적중을 만들 테니까 강승부 주간 후반장 부산 육경주 적중하고 서울 10, 11 마무리하고 강승부 주간 대승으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10경주로 넘어갈게요.
거리 1400이고요. 혼합 3등급 핸디캡 12두의 접전 구도가 되겠습니다. 서필원 위원님.
예, 5번 듀스인 디쿱입니다. 지금 인기마 있고요. 강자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마필이 직전에 비해서 지금 런어웨이라는 마필하고 이제 상당히 강하게 병합을 시켰는데 완전히 스파르타식으로 상당히 강하게 속보로 조져놨어요. 쉽게 흔히 말하는. 그래서 이 마필이 뭐 안톤 스타고요. 막판에 올라올 수 있는 마필이고요. 1400에서 그래도 경쟁력을 보였던 마필이에요. 그래서 듀스인 디쿱 이번엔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성원이요.
안쪽에 1번 머니블레이드입니다. 최근 두 번의 졸전. 한 번은 특별 경주였고요. 지난번 일반 경주에서의 실망감인데, 자, 충분하게 쉬어주고 나오고 있고, 자, 이제는 상태나 발걸음까지 제대로 올라와 있다라는 판단인데요. 다비드 기수의 능력 한번 보겠습니다.
네. 9번 행복을 차지합니다. 승군전에 뛴 것 치고는 걸음이 인상적이었어요. 예. 그 정도까지 뛰지 못할 거로 봤습니다. 왜냐면은 문세희가 페이스 안배를 하고 나가서 힘 조절을 하고 나서 뺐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응하는 끝걸음이 거의 비슷하더라 이거죠. 그래서 9번 행복을 찾아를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요일 라스트 11경주로 갈게요. 1200이고 1등급 핸디캡 12대 접전구도로 일요 경마가 마무리가 됩니다. 원래 이 11경주는 도끼, 청담 도끼가 출전 예정을 하려고 그랬는데 출사를 던지지 않았네요. 제가 볼 때는 아무래도 그 그랑프리 이후에 강공을 걸어서 여파가 좀 있지 않았느냐라는 판단이고, 지난주도 나오지 않은 것도 보니까 아무래도 다음을 기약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1경주는 나머지 12마리에서 또 경쟁력을 센 놈들을 골라야 되겠습니다. 서필원 의원님.
예, 5번 실버 울프입니다. 일단 부담 중량 면에서 상당히 유리하다. 58kg에서 가장 뭐 높은 부담 중량이지만 이 청담도끼가 빠지면서 오히려 좀 유리하게 부담 중량 핸디캡이 적정된 것 같아요. 자, 1200이지만 워낙 순발력도 있고요. 단거리도 잘 뛰는 마필이기 때문에 뭐 실버 울프는 뭐 우승에 대한 쉽게 해서 2착을 해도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냐. 그 정도로 우승에 대한 갈망을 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성원님.
네, 끝번 신청을 한 12번 어나더 스마트원입니다. 자, 이 마필은 제가 1200, 1400은 언제든지 노리겠다, 어느 편성이든 어느 게이트든 노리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있는데요. 자, 이 마필 부러질 때까지 저는 노릴 테고요. 마방에서 준비하는 과정, 또 임견 기수가 공을 들이는 과정인데요. 뭐 하나 나무랄 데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약간 배당이 기대되는 마필을 마지막 추천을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33조에서 젠테너리도 나왔고 장산시티도 나왔는데 주전 기수인 이철경이가 물론 젠터너리야 김기배 기수의 자가용이니까 탔다지만 장산시티도 역시 장추열 기수가 탔어요. 그리고 이철경이는 파랑주의보란 마필을 기승을 하고 있는데 파랑주의보는 생각을 안 할 때 갖다 댑니다. 생각을 할 때는 안 갖다 대고 말이 아주 엽기적인 행각들을 벌이고 있어요. 아니 생각을 안 할 때는 그냥 갖다 톡톡 입상에 꽂히려고 그러고 생각할 때는 빠져버리는데 10월 15일 경주가 답이지 않겠느냐. 그 당시 실버울프, 파랑주의보, 원더볼트, 최강자, 선지가 뭐 이런 말들이 많이 뛰었었는데 그 당시 선입을 탔던 그 걸음, 그것만 재탕으로 나와준다면은 경쟁력은 갖고 있다라는 판단을 하면서 파랑주의보를 추천하도록 할게요. 자, 금토일 아직 경마가 시작 전입니다. 제 방송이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고 좋은 적중들을 만들어서 저희 위닝 경마 방송, 그 다음에 또 각자들 팬들과 호흡을 하면서 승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승전보를 갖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